지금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애굽 땅 사백 년 종되었던 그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이주를 시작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도 지금 그 광야의 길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 광야의 길은 고단한 길이고 위험한 길이고 힘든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라는 거예요. 현실은 이스라엘 백성이 간다고 해서 갑자기 앞에 풀이 펼쳐지고 레드카펫이 쫙 깔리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척박한 광야예요. 햇볕이 내려쪼여요. 흙먼지가 막 날려요. 근데 하나님은 그곳에서 어떻게 하세요? 그 모든 상황을, 모든 환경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으시는 거예요. 신발이 닳지도 않고요. 옷이 헤어지지도 않고요. 필요한 대로 만나를 주시고요. 또 원망 불평하니까 됐어, 그럼 그거 먹지 마. 아직 그냥 배가 안 고파서 그냥 나중에 배가 고프면 그때 먹겠지. 만나 이제 그만 줘라. 이러지 않으시고 고기가 있어야 힘을 쓰지 사람이. 메추라기 줘. 아니 하나님, 아, 저 원망 불평하는 거 못 듣겠어요. 난 들어. <laughs> 줘. 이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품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싫어 버릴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을 품고 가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요. 그 장렬하는 태양, 주님이 구름으로 막아주시는 거예요. 추위로 추워할까봐 마치 부모가 그 자녀들 이불 탁 박차고 자면 가서 이불을 목 언저리까지 덮어주는 것처럼 주님 불기둥으로 그들을 따스하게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입었음을 믿음으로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문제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눈을 들어보니까 상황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보면 그 상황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상황을 보면 상황에 우리의 생각이 골몰하게 돼요. 그런데 그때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불기둥이 보이고 기름, 구름기둥이 보이고 만나가 맛있고 메추라기가 좋은 거예요.
계속되다 보면, 배려를 계속하다 보면 그것을 권리인 줄 안다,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속 사랑해 주시니까 그걸 누리다 보니까 익숙해지다 보니까 당연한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해야 되는 일이 뭡니까? 다시 주님께 시선을 옮기는 거예요. 그 상황을 보면 자꾸 원망이 터져 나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으니까요. 근데 그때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면, 아, 이게 은혜구나. 이렇게 걷고 이렇게 내 힘으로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은혜구나. 내가 눈을 들어서 이렇게 사물을 볼 수 있는 것이 은혜구나. 내가 입을 열어서 말할 수 있는 것이 은혜구나. 어느 날 갑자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귀가 들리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일어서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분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면요, 나 딱 한 번만 다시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동안 늘 그렇게 당연한 것처럼 여기며 살아왔던 그 일을 내 일생 소원이 돼버리더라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다 보면, 그것을 감사하고 기뻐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터져나오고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에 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겁고 너무 답답하고 지치는 거예요. 힘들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볼지는 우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감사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감사할 게 하나도 없어요. 원망, 불평거리만 있는 거예요. 또 그런 일이 생길까 봐 두려운 거예요. 계속 이렇게 될까 봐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때 빛 되신 주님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축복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포로의 삶을 살았어요. 노예의 삶을 살았어요. 근데 사백 년 전체 기간을 그렇게 산 게 아니잖아요. 처음에는 환영받고 좋은 땅에 살라고 배려를 받았어요. 그러다 왕조가 바뀌면서 다시 히타이트족, 그러니까 다른 민족이 와서 그 이집트를 다스릴 때 그들이 환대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왕조가 바뀌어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 왕조를 딱 거머쥐게 되니까 그때 어떤 걱정이 생겨요? 그들도 걱정하는 거예요. 상황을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너무 숫자가 많아요. 너무 일을 잘해요. 너무 똑똑해요. 근데 그들이 외적하고 같이 같은 편 먹으면 내분 또 외, 외부에서 내부에서 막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 나라가 망할지도 모른다. 아직 일어난 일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될까 염려가 생긴 거예요. 두려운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 두려운 마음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똑같은 민족으로 여겨주다가 노예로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들을 낳으면 그 나일강에 가서 집어 던지고 죽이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두려움 때문에. 잘 지내던 관계가 그 두려움이 들어오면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려움의 문제는 그냥 아유 다 사람이 뭐 살면 다 두려운 일도 있고 아니에요. 이 두려움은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일입니다. 근데 우리 힘으로 해결이 안 되고 빛 대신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 어두움이 떠나감으로 해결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을 보면 해결이 안 되고 주님 바라보면 해결되는 거예요. 내가 내 길을 가면 해결이 안 되고 믿음의 자리에 서 있으면 해결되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요, 믿음의 길을 가라고 하지 않으시고 믿음의 자리에 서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계명 홍해를 가를 때 어떻게 얘기하셨어요? 너는 오늘 가만히 서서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 구원을 바라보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일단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능력은요, 믿음의 자리에 서서 가만히 주님을 바라볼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길을 열어주시면 우리는 기쁨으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주님이 아시기 때문이에요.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너희에게 베푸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신 대로 가만히 서서 손을 내밀면 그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홍해가 열려서 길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을 하나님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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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고하게 성숙하게 하시면 나중에 요단강을 건널 때는 어떤 일이 있었어요? 요단강 건널 때는 그 요단강이 열려서 길이 생기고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요단강의 발목에 딱 발을 디디자 요단강이 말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더 믿음 있는 자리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길에 서시기를 축복해요. 내가 믿음이 연약하다라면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홍해가 열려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연약하다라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감사합니다를 고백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오늘 사백 년 노예 삶을 살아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들의 노역이 너무 힘들어서 부르짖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들을 하나님이 그곳에서 건져내십니다. 근데 보십시오. 건져내면 바로 그 문제가 해결되고, 건져내면 바로 그 상황에서 자유로워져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하시는 과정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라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믿음이 딱 생기면, 교회를 나오기 시작하면 인생이 막 탄탄대로로 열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때부터 광야 학교에 입학을 시키시고 이 광야 학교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내 하나님이라는 고백 가운데 그 믿음을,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선 사람들이 그 시작하는 그 첫걸음의 사람들을 그 손을 이끌어주고 함께 그 길을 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상황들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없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애굽 사람들이 그 나일강 그 땅에서 그 하늘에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모든 것보다 더 크신 분이심을 나타내 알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마음을 두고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그 찌꺼기들을 하나님이 그 광야 학교 가운데 제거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다스리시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온전한 사랑을 나타내시도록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광야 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요, 어떤 분은 일 학년 신입생 같고 어떤 분은 사 학년 졸업생 같아요. 초등학교로 치면 육 학년 졸업생 같아요. 조금 있으면 졸업장 받고 졸업해도 될 것처럼 안심이 돼요.
어제 우리 김성순 권찰님 지금 댁에 와 계신데 급하게 이제 지금 하혈을 하시는데 혈뇨가 나오는 거죠. 근데 그게 지금 어느 부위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이제 막 정밀 검사를 하고 막 이제 이렇게 해야겠죠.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의미가 있을까? 뭐 병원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어제 좀 어려운 결정을 내렸어요. 어, 어디가 문제인지 그거를 찾아서 해결하는 치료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혈뇨가 나오긴 하지만 댁으로 모셨어요. 그리고 이제 최송실 집사님 휴가를 좀 길게 내고 이제 어머니하고 같이 있으려고 해요. 쉽지 않을 것 같죠? 그런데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어제 뵈러 갔더니 뭐 기력도 없으시고 이렇게 힘드신데 또 이제 이렇게 막 불편하고 혈뇨가 나오고 이러면 또 막 이렇게 그래서 이제 수혈을 할 때도 막 몸부림을 치시고 또 기저귀를 갈 때도 딱 가만히 계시질 않아서 이제 돌보는 게 어려워요. 어렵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어제 제가 딱 하니까 감사한 것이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목사님 이렇게 알아보시는 거예요. 참 감사해요. 제가 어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갔는데 누구야? <laughs> 막 이러면 얼마나 민망해요. 근데 자녀들도 잘 못 알아보신다는데 제가 가서 권찰님 그랬더니 아, 목사님이라고 금방 알아보셔서 제가 감사했어요. 그리고 늘 하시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최고예요. <laughs> 하나님이 최고예요. 여러분, 이 고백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상황은 광야에 있는 것 같아요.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시는 시간도 부족했어요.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도 적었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 때 이제 점점 자지러 들어가는 그 생명을 봐요. 이제 혈뇨가 계속 나오면 수혈을 하면 수혈이 된 만큼 또 혈뇨가 나오니까 지금 병원에서는 한 삼, 사일이 지나면 상황이 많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준비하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이 최고요라는 고백을 마지막까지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육 학년이에요. 육 학년.
상황을 봤을 땐 지금 되어진 일들을 보면 일 학년이라고 보여지는 권찰님이에요. 그런데 그 고백은 육 학년의 고백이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그 고백이 호흡이 다 하는 그 시간까지 그 입술에서 고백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자라고 선포하고 지금 이제 쌍둥이 아들들이 있는데 어제도 가니까 같이 예배를 드리면 좋은데 차로 가서 차에서 이제 잠을 청하더라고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그 자녀들도 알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하기를 원하시잖아요. 주일학교 다닐 때는 우리 교회에 열심히 나오는 학생이었는데 이제 나이를 먹고 생각이 굳어지니까 본인이 판단하고, 아, 나는 믿음이 없으니까, 아, 교회 나간 지 좀 됐으니까 예배 같이 드릴 이유가 없다라고 결정하는 거예요. 믿음을 결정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바꾸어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성령님이 그 마음을 다스리십니다. 결국은요, 오늘 숙곳에 이르러서 그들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경험하게 하세요. 그게 뭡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시는 거예요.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요? 원망과 불평이 여기까지 나오니까 하나님께서 그 작렬하는 태양을 가려주시는 구름기둥을, 아, 추워서 어떻게 자요? 아우, 추워 죽겠네. 불기둥을 그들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요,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 보면요, 사십 장 마지막 장인데 그 거기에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나와요. 한번 찾아보실래요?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그리고 마지막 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선포할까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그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어디에 있었어요? 성막 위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성막, 하나님의 제단, 하나님의 성전, 그 성전된 우리, 우리를 통하여서 구름기둥과 불기둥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신약에 와서는 우리가 성전이 됐잖아요. 우리가 성막이 됐잖아요. 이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나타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를 통하여서 나타내는 자리가 광야의 학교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이가, 이것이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볼 수 있도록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성전 위에 임하였던 것처럼 주님께서 그 눈에 보여지는 확실하고 분명한 은혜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회개하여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믿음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믿음의 걸음을 내걷는 것입니다. 그때 요단강을 건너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승리가 우리의 승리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어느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통하여 나타내는 증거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연약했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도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세요. 오늘도 마귀는 우리에게 참소하면서 너 믿음이 작잖아, 너 기도가 약하잖아, 너 말씀 잘 모르잖아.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여겨주시고 오늘 입을 열어 회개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하고자 하시는 뜻을 기쁨 가운데 기쁨으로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요셉의 유고를 들고 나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백 년 전에 요셉이 입을 열어서 내 유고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갈 때에 가져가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들이 잘했던 일, 그 이야기를 자기만 듣고 끝이지 않고 입을 열어 자녀들에게 말해주고 그 다음 때에 말해주고 그 다음 때에 그 사실을 입을 열어 선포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도 입술을 열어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셨음을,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장자를 살리시는 은혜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고 우리 입술을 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입을 열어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하여 담대한 믿음에 선포하는 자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 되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허락하신 광야의 학교가 있습니다. 우리 유태정 권사님, 김종문 권사님, 이 광야의 학교 가운데 믿음의 자리를 굳게 지키게 하여 주시고 입술을 열어 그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김성순 권찰님, 하나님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여러 가지의 문제들도 하나님 상황을 보지 않겠습니다. 주님 바라볼 때에 하나님 그 문제를 보지 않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님께서 불기둥으로 기름기둥으로 역사하시는 것처럼 오늘 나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